안녕! 옥이TV의 동화 걸 환영해! 자, 오늘 읽어볼 책은 바로 이거야. 알사탕! 이 뒤에 콧구멍 크네. 얘가 주인공인 것 같아. 자, 이 아이와 알사탕에는 무슨 관계가 있는지, 이 아이는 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우리 또 옥이가 한번 펼쳐보도록 하지. 일단 첫 화면 좀 쓸쓸하구만. 알사탕. 나는 혼자 논다. 혼자 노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친구들은 구슬치기가 얼마나 재밌는지 모른다. 만날 자기들끼리만 논다. 뭐 그래서 그냥 혼자 놀기로 했다. 새 구슬이 필요하다. 어? 이건 못 보던 구슬이다. 아이, 그건 알사탕이야. 아주 달지. 어쩐지 크기도 모양도 색깔도 가지가지더라니. 뭐부터 먹어볼까? 이건 어디서 많이 보던 무늬다. 으악! 박하향이 너무 진해서 귀까지 뻥 뚫린다. 가끔 코도 뻥 뚫려. 동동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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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, 여기, 여기, 여기. 갑자기 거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. 꼴깍! 침을 삼켰다. 그러자 소리가 더 또렷이 들렸다. 동동아, 동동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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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라고, 여기. 얘는 참 여기야, 여기. 동동아, 나는 소파. 너희 집 소파. 리모컨 내 옆구리에 껴있어. 결려서 너무 아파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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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소파다! 소파가 말을 한다. 리모컨이 거기에 있다고? 지난 일요일부터 안 보이더니 제자리에 안 뒀다고 아빠한테 혼났는데 나는 용기 내어 소파 곁으로 다가갔다. 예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 말이, 너희 아빠 보고 방구 좀 그만 끼라 그래. 너무 힘들어. 너무너무 너무 힘들어. 숨쉬기가, 나 여기 앉아서, 끼지 마시라고 좀, 좀 해줘. 나 숨쉬기 너무 힘들어. 얘, 나 진짜 너무 힘들어.
꼴깍! 입안에 사탕이 녹아 사라지자 목소리도 사라졌다. 우와, 이거 정말 이상한 사탕이다. 그렇다면 동동아! 역시. 내가 전부터 오해하는 게 있는데 하나 있는데 말이지. 뭘? 난 내가 싫은 게 아니라, 그럼 왜 자꾸 도망가? 알았어, 알았어. 나랑 노는 게 지겹다 이거지? 어우, 얘 또 오해하네. 걔는 말이야, 긴장하면 하품을 한다고. 그래? 그럼 왜 자꾸 나를 피하는 거야? 그건 내가 싫어서가 아니라 내가 너무 늙어서 그래. 자꾸 눕고 싶거든. 아, 그랬구나. 자꾸 끌고 다녀서 미안해. 그래서 말인데 이 목줄 이게 좀 풀어줄래? 그래, 좋아. 구슬이와 함께 산 지 8년이 되었지만 나는 오늘 이야기를 나눈 건 처음이었다. 우린 오후 내내 함께 놀았다. 동동아, 아빠다. 숙제했냐? 장난감 치워라. 이거 치운 거자 빨리 정리하고 숙제해라. 구슬이 산책시켰냐? 똥은 잘 치웠냐? 산책할 때 비닐봉지 챙겨갔냐? 손은 닦았냐? 제대로 돌보지 않을 거면 개 키울 자격도 없다. 글씨가 이게 뭐냐? 창피하다. 자전거 열쇠는 찾았냐? 이름은 써놓았냐? 리모컨은 똑바로 앉아라. 밥풀 흘리지 마라. 밥 먹다 말고 화장실 가지 마라. 문 꼭 닫아라. 등 펴고 의자 당겨 앉아라. 나물도 먹어라. 꼭꼭 씹어라. 입 다물고 알림장 제대로 적어놨냐? 물은 밥 다 먹고 마셔라. 밥 다 먹고 말해라. 가정통신문 있으면 식탁 위에 놓아둬라. 급식은 골고루 다 먹어야 한다. 손톱 깨물지 마라. 구슬이 밥 줬냐? 물도 줘라. 소리 내지 말고 살살 달라. 물도 꺼내라. 물은 왜 남기냐? 어제도 목욕 안 하고 줬지. 오늘 씻고 자라. 팬티도 갈아입고 바지 뒤집어 벗어서 웃지 마라. 머리 헹궈라. 샴푸 조금만 싸줘라. 귀 뒤에 거품 있다. 다시 헹궈라. 양치질해. 치실했냐? 양치 다시 해라. 너 기침하더라. 가글도 해라. 팬티 갈아입었냐? 내복은 어제 입은 거 입어라. 빨래 가져가라. 가방 챙겨갔냐? 방과 후 준비물 제대로 확인해라. 일기장이나 알림장 챙겨 넣어라. 내일 이불을 채고 꼭 꺼내놔라. 책 읽어라. 만화책 말고 안 들린다. 큰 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라. 컵은 하나만 쓰라. 먹으면 물로 꼭 헹궈서 엎어둬라. 자기 전에 뭐 먹으면 안 된다. 양치해라. 조끼 입고 다니자라. 춥다. 아웃이다. 얼른 자라. 와, 이 아빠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아, 지겨워. 이건 복수다. 나는 사탕을 먹으면서 자기로 했다. 내 맘같이 까칠한 사탕을 골랐다. 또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.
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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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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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나도 사탕이 몇 개 남지 않았다. 내 주변엔 분홍색이라곤 없는데 누구의 목소리가 들릴까? 동동이의 분홍색 사탕에는 누구의 목소리가 들릴까? 우리 한번 이 책을 다 같이 사서 읽어보도록 하자. 알사탕이라는 책이고 백희나 작가의 책이야. 그리고 책 읽는 곰이라는 출판사에서 나왔어. 자, 오늘 소개해준 동화는 바로 알사탕이었어. 알사탕. 예, 동동이의 마음속에 있는 소리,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신기한 사탕의 이야기지. 이런 사탕이 있으면 나도 좋겠다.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람 마음속을 들여다볼 수도 있을 텐데. 그지? 자, 우리 그 다음 시간까지 안녕! 바이바이.